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봉고쓰리 캠핑카고요. 어, 휠 여섯 짝, 타이어 뒷바퀴 네 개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 차량을 출고하고 얼마 안 된 신형 차량인데요. 어, 일단 휠 교체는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캠퍼 쪽에 있는 후륜 쪽 휠이 너무 안쪽으로 세팅이 돼서 주행할 때 차량이 엄청 흔들거리고 낭창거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작업을 진행할 캠핑카용 휠 모델은 알에스엠 모델이고요. 휠 네 짝 뒷바퀴에 알로이 휠로 장착을 해드릴 겁니다. 어, 그와 더불어 타이어도, 어, 십 피짜리로 두꺼운 타이어로 세팅을 진행할 겁니다. 알에스엠 디자인이고요. 앞바퀴에 장착될 십오 인치입니다. 이 제품은 봉고쓰리 캠핑카 뒷바퀴에 장착될 휠들이고요. 이 제품은 바깥쪽에 세팅될 휠이고요. 이 제품은 안쪽에 세팅될 알로이 휠입니다. 후륜 휠에 장착될, 어, 알로이 휠의 경우 바깥쪽에 장착될 모델의 경우는, 어, 옵셋이 마이너스 백칠십팔짜리고요. 안쪽에 세팅되는 알로이 휠의 경우는 옵셋이 플러스 일 점 오입니다. 후륜 휠에는 십삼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안쪽 휠이나 바깥쪽 휠이나 림폭은, 어, 십삼 인치 사 점 영 제이로 똑같은 림폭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옵셋만 틀린, 어, 이렇게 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봉고쓰리 앞바퀴 캠핑카에는 기존의, 어, 타이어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휠만 바꿔서 장착을 해드린 겁니다. 네, 기존에 사용하던 순정 너트는 이제 폐기를 하고요. 어, 뒤에가 막혀있는 너트로 저희가 교체 장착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일사오 알 십삼 십 피짜리로, 어, 철심이 열 겹짜리 타이어입니다. 기존에는 여덟 겹짜리 팔 피짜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캠핑카에 하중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튼튼한 타이어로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 어, 후륜 쪽 휠, 바깥쪽 휠은 타이어 세팅을 했고요. 이제 안쪽 휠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어, 후륜 휠 안쪽에 세팅될 휠입니다. 휠 너트의 경우는, 어, 캠핑카 휠 안쪽 휠과 바깥쪽 휠을 한꺼번에 조여주는 방식으로, 어, 스페셜 너트가 세팅이 되어야 차량에 장착이 가능하신 그런 휠 너트입니다.
네, 봉고쓰리 캠핑카에 교체 장착해드린 알에스엠 휠 작업이 마무리돼서 지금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엠 휠 작업 완료가 돼서 이제 출고했습니다. 어, 후륜 쪽에는 휠 네 짝, 안쪽 휠과 바깥쪽 휠 같이 작업을 했고요. 전륜 쪽에는 휠만 아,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일반적인 캠핑카용 휠이라고 하면 바깥쪽에 있는 휠만 교체를 해서 안쪽 휠과 바깥쪽 휠의 어, 사이의 공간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작업해드린 어, 알에스엠 휠의 경우엔 안쪽 휠과 바깥쪽 휠 동시에 알로이 휠로 교체를 해서 어, 바깥쪽 휠만 밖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안쪽과 바깥쪽 휠이 같이 밖으로 돌출되는 그런 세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면 바깥쪽 휠에만 어, 많이 치중되던 하중이 안쪽 휠과 균등하게 어, 치중이 돼서 휠 파손 염려가 조금 줄어들고요. 또 차량 주행할 때에도 롤링 타는 부분을 많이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기존 휠 세팅보다는 최대한 바깥쪽으로 돌출되게 세팅이 된 관계로 차량이 주행할 때 좀 낭창거리는 부분, 출렁거리는 부분이 많이 완화될 거고요. 어, 차체 휠하우스 안에 어, 휠 타이어가 세팅이 돼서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는 그런 세팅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봉고쓰리 캠핑카에 교체 장착해드린 알에스엠 알로이 휠 여섯 짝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